하이, 깜바리마스. 아, 코토노아룸 얼마나 어려웠지? 자, 힘 가봅시다. 일단 16도트가 있다는 것부터가 무즈카시. 올라가서 스륵 다메 닫다. 아, 예전에 배치 고레카. 아, EV가 여기. 아, 이때 제가 EV 배치를 좋아할 때였어요. 가장 좋아하는 배치가 뭐냐고 물어보면은 EV라고 대답할 때여서 <laughs> 아, EV 많이 넣었을 거야. 아, 이런 젠장. 젠장할 자신 없다고 EV. 아, 마지막 관문인가. 다메 닫다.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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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후, 후, 빡세. 코나타짱. 아, 보스전. 보스전은 어렵지 않, 어렵지 않, 어렵지 않, 어렵지 않. 후. 크스, 어렵지 않. <laughs> <laughs> 궤도가 지가 이게 참, 뭐야, 가시 다음 죽어? 가시 피어 판정이 있구나. 이런 젠장. 이 보스전이 이제 콘커 더 블로우 1에 있는 세이브 보스, 그 보스에서 아이디어를 따왔을 거예요. 비슷하죠? 예. 아, 근데 움직임이 격한 만큼 패턴도 격해지잖아. 됐다. 이런 기세로 나가면 안 되는데, 유카리상. 좀 더 좋은 기세로 나가야 되는데. 요시, 이카무스메 이코. 하겐데스 유모야 하이데 나가리타이. 아, 아, 기치? 이걸 내가 못 깨면 이상한 거란 말이야. 분명히 예전에는 깼는데 왜 지금은 못 깨는 거냐고. 예전에도 쉽게 깨진 않았을 거야. 물론 이렇게 어렵게 깨지도 않았겠지만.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F자를 못 올라가. 헛! 지가오노카. 이거 도중에 쉬는 시간 한번 가져야겠는데요. 너무 빡센데. 아우, 이상하네. 이 정도면 제가 생각한 도중 쉬는 타임은 브레이크 엔드까지 보고 히든 엔딩 보기 전에 잠깐 쉬었다 하려고 그랬는데, 아, 와, 4초한 도중에 한번 쉬어야 되다니. 아, 여기는 어려운 게 뭐였지? 아, 또 EV 있어. 아이, 마지대 정말 그만둬. 또 EV가 있다니. 자, 어떻게 가지 이건? 이거 넘어서 세이브를 해야 되는데.
넘는 것부터 문제긴 해. 실랑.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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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 이소 기타소. 그래도 EV가 맨 앞에 있는 건 다행이네. 저것도 쪼까, 이것도 쪼까. 그래도 저것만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됐다. 입구서 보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앞뒤로 움직이면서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버스터만 쏴주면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죽다니 한심하도다. 가능하면 뒤에 있자 그럼. 오케이, 안정화되고 있어. 체리만 조심하고. 어우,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니 체리 너?
どうしてもどこにいても人類全く起こさぬとは。こうなったら本気の水難以下の恐怖見るで幻想いいかいいかいいか侵略いいかいいかもっともっと。
요시, 갔다세. 힘들어, 빡세. 다음 7원인데. 예, 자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urumi world. 좀 빡세긴 합니다만 쉬고 왔으니까 7원룸부터 굉장히, 예, 여기부터는 가시 컨트롤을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요구합니다. 자, 처음부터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는, 아, 어라, 어라라. 자, 치르노 스테이지. 아마 사천왕 중에서도 가장 가시 테크닉을 요구하는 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이런 말을 계속하는 것도 좀 그런데, 요즘 테크닉이 많이 떨어져서 가시 아이오노 테크닉이 극성. 오케이. 자, 여긴 똑같지만 앞에 가시가 생겼죠. 아우. 오, 예, 예. <laughs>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살짝, 살짝. 그렇지. 기타소. 다음까지 보스 앞까지 세이브가 오는데 여기가 어려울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나나메가 줄지어 있고, 그리고 저기 치르노 2명 특별한 블럭이 있는 곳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점프 나나메가 있어요. 여기가 빡셉니다. 매우. 됐다. 기타. 씨. 도라이급이다.
始まるよ。あたいみたいな天才目指して
아, 텐사이. 오마야 텐사이까. 시네.
なんとかして入ろう天才中才トップ目指して。
아, 크스.
아, 어렵네요. 예. 참고로 지금 한 400데스 정도 여기까지 오는데 했습니다만은, 뭐 체감적으로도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아마 가장 많이 죽었을 거예요. 이 스테이지에서. <laughs> 400데스. 와, 장난 아닌데. 와우, 예. 보스전 갑시다. 보스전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예.
キラキラ。
지르나노 산스교시츠 하지마르요.
あたいみたいな天才目指して
깜빠테 이때네.
キラキラ
다이아몬드.
輝く星のように栄光希望をなんとかして入ろう天才中才トップ目指して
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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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카
若くないもん。
바카 바카. 으아! <laughs> 갑자기 바뀌는 건 반칙 아니냐고. 아, 거의 맛있다. 예이. <laughs> 야. 자, 사천왕 마지막 미쿠름입니다. 아마 사면발가시가 있는 걸, 예, 기억을 하는데 맞네요. 아, 사면발가시 넣어본 지가 언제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바로 컷하죠, 그냥. 예, 바로 컷하겠습니다. 딱히 볼 것도 없으니까. 네, 성공신으로 바로 컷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넘을지 모릅니다. 사면발가시 넣어본지 오래됐어요. 사면발가시는. 예. 컷. 요시 요시 요시. 기타. 자, 그래도 가시배치라 다행히 치르노 스테이지보단 덜 걸렸습니다. 감은 솔직히 사면발가시를 넣어본 지가 워낙 오래돼서 1년은 더 된, <laughs> 1년까지 된지 모르겠는데 이 사면발가시라는 배치를 안 만난 지 오래됐어요. 그 어려운 아이언을 안 해가지고 워낙 오랫동안.
<laughs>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일단 넘었는데 그냥 넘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그런 거지 운으로 넘은 것 같아요. 예. 저 이제 가시 가시랑 사이에서 이제 점프를 뛰면 된다는 거를 이론적으로 알고 있어서 그런 거지. 이제 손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스 가겠습니다. 보스는 탄막 보스로 알고 있는데 이 탄막 보스가 꽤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딱히 그때 보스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제 샘플 보스죠? 그냥 집어 넣은 거거든요. 샘플로 있는 그 샘플 미쿠 보스, 으앙! 엔진, 유투 엔진에 있는 샘플 보스. 근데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유투 엔진 사용해보신 분들. 샘플 보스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어느 정도 아이오너 탄막 보스를 해보신 분들 아니면은 이 샘플 보스도 깨기 힘듭니다. <laughs> 유투 엔진의 샘플 보스도 은근히 탄막 어려워요. 이 미쿠도 같은 58초에서 죽네. 다. 잠깐만, 이거, 안 막지. 얘 빨라질 텐데, 이거. 그지? 갑자기 빨라질걸? 그지, 기억하고 있어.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어. 갑자기 빨라지고, 그다음 폭탄 터지고, 아, 그니까. <laughs> 샘플 보스, 아. 솔직히 제가 탄막 보스를 잘 못 만들긴 해요. 예, 평범하게 보스 만들면은 굉장히 어려워지는데. 뭐야, 피했어. 럭키. 아, 맞대! 내기! 오히려 이 샘플 보스 쪽이 훨씬 <laughs> 완성도 높고 어렵습니다. 으앙.
아, 이게 바운드볼이 너무 많구나. 으악써. 바운드볼이 이제 랜덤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맞대, 야. 아, 탄막을 못한다고는 하지만 기본 내장된 녀석인데 다메다나. 그래 코리아 다메다나 간발을 또 이거 원래 4개 지워지는데 말이죠. 총알로 쏘면. 악, 오예. 아브네, 아브네. 카톡. 이게 이제 빨라질 때 빨라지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보통 조금 위에 있는 게 좋은데. 아프네. 어. 아, 꽤 기네. 맞대. 오씨. 일단 넘었다. 이건 저격이라, 예, 저격 패턴인지라. 위아래를 움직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헛! 나이스! 클리어다! 야타세! <laughs> 다음이 이제, 이제 엔딩, 이제 브레이크 엔딩이 갈릴 거예요. 자, 여기서 엔딩이 갈립니다, 여러분. 브레이크 엔딩. 예, 푸르미 월드를 부숴버릴 것이냐, 아니면 히든 엔딩, 푸르미 월드랑 공생할 것이냐가 갈립니다. 보시면, 예, 유카리씨가 최종 결전이라고 하죠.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히든 엔딩이 있습니다만은, 예, 일단 브레이크 엔딩 먼저 볼 거기 때문에 잠깐만 세이브를 좀, 예, 여기 세이브를 좀, 예, 보관해 두고 올게요. 백업.